네, 반갑습니다. 나니아로 떠나는 여행, 남포 집콕 나니아 읽기를 맡고 있는 안성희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 오리엔테이션 강의는 잘 들으셨나요? 강의를 듣고 나니아 연대기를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으셨나요? 네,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니아 연대기의 첫 번째 책인 마법사의 조카를 함께 읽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1장 잘못 들어간 문, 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좀 몇 가지 안내사항을 드릴게요. 밴드를 만들었는데요. 일방적 강의를 넘어서 소통, 질의응답, 나눔을 위해서 개설했습니다. 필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가입하시면 밴드를 통해서 후기도 나누고 또 여러 자료들, 필요한 자료들을 무한 공유할 예정이니까 실명으로 가입해 주시고 꼭 인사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주소는 아래와 같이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마법사의 조카 1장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면서 몇 가지를 좀 살펴볼게요. 마법사의 조카는 나니아 나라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알려주는 책으로서 나니아의 창세기라고 불립니다. 등장인물은 디고리와 폴리, 그리고 디고리의 외삼촌인 앤드루, 마법사이죠. 그리고 마녀, 그리고 플레지. 가로에 이제 스트로베리라고 되어 있는데 스트로베리가 나중에 플레지로 나니아에서 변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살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부인 프랭크, 나니아의 첫 번째 왕이 되는 마부가 나오고요. 그리고 아슬란이 등장합니다. 오리엔테이션 강의 때도 몇 번 좀 설명을 드렸지만 그림 작가가 폴린 베인즈인데요. 책 곳곳에 폴린 베인즈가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잘 그렸기 때문에 이 그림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도 이 책을 읽는 재미 요소입니다. 그리고요, 루이스는 영문학 전공자입니다. 그래서 읽다가 좀 헷갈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특별히 영어 원서를 읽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햇살과 나무꾼이라는 훌륭한 번역팀이 잘 번역했지만 읽다가 이제 궁금하시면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하나만 참고로 말씀드리면 나중에 이제 앤드루가 제이디스 여왕을 만날 때 그녀를 이렇게 부릅니다. 용기 있는 여인이라고 불러요. 여인. 참 독특한 표현이죠. 그러면 이런 거 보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영어로 뭐라고 표현되어 있지? 원서는 뭐라고 했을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원문을 찾아보는 것도 아주 재미 요소이기도 합니다. 나니아 연대기는 말 그대로 chronicle 연대기입니다. 그래서 읽을 때 뒤에 있는 연대표를 참고하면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마법사의 조카 가장 뒷부분에 가면 연대기가 나오는데 나니아의 원년이 나오죠. 이때 나니아가 창조되는데 나니아 원년과 영국의 1900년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디고리와 폴리가 1888년, 89년에 태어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법사의 조카에 나오는 디고리와 폴리가 몇 살인가? 소설에는 얘네들이 몇 살이라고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연대표를 통해서 이 아이들이 몇 살인지 주인공의 나이대를 추정하면 조금 더 실감나게 책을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연대표를 잘 참고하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영화로 아마 대부분 사자마녀 옷장을 접했을 텐데, 왜냐하면 루이스가 사실 가장 먼저 쓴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니아에서 가장 중대한 사건이 등장하지만 연대기로 따지면 마법사의 조카가 첫 번째예요. 그래서 마법사의 조카를 읽지 않고 사자마녀 옷장을 접하면 약간 이제 서론을 읽지 않고 본론부터 소설을 읽는 것 같은 것과 좀 같습니다. 그래서 마법사의 조카는 나니아의 전체 배경을 알려주는 중요한 책이기 때문에 중요한 열쇠다라는 거 이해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OT 때 말씀드린 읽기 모임 흐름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오늘 1장을 읽을 때 다시 이야기하기, 내용 확인 질문, 깊이 생각해보기, 그리고 성경으로 보는 나니아, 마지막으로 적용 및 실천인데요. 이 내용을 이렇게 어떻게 좀 안내를 드리냐면 먼저 책을 이렇게 읽고요. 같이 읽어도 좋고 이렇게 읽고 나서 그리고 영상을 바탕으로 공부하시고 또 지인들과 아니면 자녀들과 이렇게 나눔을 하면 집에서 대략 1시간 정도 이 자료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기, 개인 후기나 자녀와의 후기를 꼭 적어서 밴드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또 광고를 드릴게요. 보너스 트랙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문학자 루이스의 영어 문장을 수려합니다. 그래서 원서로 영어 공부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전문 영어 선생님이 만든 5분 영어 보너스 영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일명 이제 오나영인데요. 마지막 부분에 좀 더 이렇게 광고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아래 부분 또 읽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1단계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단계 다시 이야기하기라고 했는데요. 아이들과 만약에 책을 읽었을 때 읽고 나서 바로 내용을 들어가고 뭐 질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이야기를 해보기를 권면드립니다. 다시 이야기에 대해서 유명한 영국의 교육가였던 샬롯 메이슨의 말을 들어볼게요. 읽어볼게요. 아이들은 따분할 정도로 파편화된 지식을 기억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 그러나 자기 말로 살아있는 책에 나오는 문학적인 단락을 다시 상세히 설명할 때 아이들은 이미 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사고 흔적을 따라가게 된다. 다시 이야기하기는 학습, 기억, 평가를 위한 최고의 방법이다. 그래서 그냥 쉽게 읽고 나서 아이에게 1장 내용이 뭐니라고 다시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리고 부모님이라면 부모님도 다시 이야기해보고 이런 단계를 1단계 때 꼭 밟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줄 정도로 소감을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능하다면 글로 적어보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억지로라도 글을 쓰는 연습을 하면 좋기 때문에 실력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글로 한번 써보고요. 그리고 강의를 듣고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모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단계는 다시 이야기, 이거 꼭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 이제 2단계로 넘어갑니다. 2단계는 내용 확인 질문인데요. 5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디고리는 왜 울었나요? 울게 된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두 아이가 탐험을 하는데 탐험을 시작하게 된 이유, 그리고 탐험을 통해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묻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두 아이를 본 앤드루의 행동, 그리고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세 번째 질문이고, 네 번째는 폴리의 앤드루를 향한 태도가 변해요. 어떻게 변했고 왜 변했는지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폴리가 노란색 반지를 끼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이들과 한번 질문을 던지고 답을 간단하게 좀 찾아보시고요. 1장의 제목이 잘못 들어간 문이잖아요. 제목은 중요합니다. 저자가 괜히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게 아니겠죠. 그래서 항상 제목을 또 염두에 두고 들어가는 건 중요하다는 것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각 질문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고리는 왜 울었나요? 자, 디고리는 12살입니다. 한국 나이로 따지자면 초등학교 6학년생, 한국 나이로는 13살이죠. 이제 서양 나이로는 12살이지만. 그래서 아이들이 아마 이제 이 또래 아이들이 감정이입을 해서 디고리가 왜 울었는지 그 부분을 읽도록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지금의 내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자, 왜 울었는가? 자, 디고리의 말입니다. 정원 끄트머리엔 강물이 흐르고 조랑말이는 시골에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지저분한 소굴로 왔다면, 게다가 아버지는 멀리 인도에 계시고 제정신이 아닌 외삼촌이랑 이모와 같이 살아야 한다면 누가 그걸 좋아하겠냐고. 또 그런 사람들이 엄마를 돌봐주고 제정신이 아닌 삼촌과 이모가 돌봐주고 있고, 근데 엄마는 아파서 자꾸자꾸 아파서 죽어가고 있다면, 이래서 디고리가 울은 거죠. 네, 공감이 좀 되시죠? 자, 근데 사실 이 디고리의 이 상황은 작가인 C.S. 루이스의 실제 경험이기도 합니다. 루이스는 어렸을 때 영국의 날씨 때문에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엄마가 신화와 전설 같은 이야기를 정말 많이 읽어주고 또 엄마가 여러 언어에 능통했다고 하거든요. 그런 언어를 가르쳐 주었대요. 그러니까 엄마의 사랑을 많이 받고 또 엄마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겠죠. 그런데 C.S. 루이스가 9살 때 엄마가 암에 걸립니다. 디고리는 이제 기독교 문화, 디고리가 아니라 루이스는 이게 애교로 좀 봐주세요. 루이스예요. 루이스는 엄마의 치료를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리지만 끝내 엄마가 45세 때 생일날 세상을 떠납니다. 이때 C.S. 루이스는 기적을 허락하지 않는 하나님께 크게 실망을 합니다. 자, 이 디고리의 안타까운 사정과 실제 C.S. 루이스의 안타까운 사정이 이렇게 겹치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안타까운 상황이 무언가를 만들어내요. 진짜 안타깝잖아요. 근데 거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나눔 질문입니다. 마법사의 조카의 중요 주제인 하나가 바로 성숙입니다. 이 성숙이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현재 울 수밖에 없는 참 안타까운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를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만 집중을 하면 너무 안타깝지만 안타까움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 이 안타까운 상황이 디고리에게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거, 디고리를 성숙하게 한다라는 그런 이해를 가지고 또 이 마법사의 조카를 들어간다면 또 여러 가지 또 얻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왜 울었나요? 좀 더 볼게요. 루이스는 엄마가 죽고 사실 아버지와는 감정 교류가 별로 없었대요. 그래서 11살 때 이튼 칼리지에 아버지가 입학을 시킵니다. 하지만 빳빳한 이튼 칼라를 매우 싫어했어요. 그래서 1장에 보면 이튼 칼라에 대해서 언급을 하죠. 기억나시죠? 근데 이 이튼 칼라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튼 칼라인데 경직 공동체 규율을 상징합니다. 약간 산업혁명 시대의 상징물이랄까요? 그런 느낌인 거죠. 적응을 못하고 이후 전학 갔다가 15살 때 멜버른 칼리지에 입학하는데 영국 교육제도에 큰 반감을 갖습니다. 이후에 아버지께 사정을 해요. 아빠, 나 못 다니겠어요. 사정을 해서 결국 홈스쿨을 시작하는데 이때 커크 패트릭이라는 가정교사가 집에 들어와요. 이 패트릭은 C.S. 루이스의 아버지의 교사이기도 했대요. 일단 나중에 또 연결이 되는데 또 이 얘기는 또 나중에 좀 더 해볼게요. 이튼 칼라는 오른쪽 모양의 칼라인데 이튼 칼리지에서 처음 사용해서 이튼 칼라라고 합니다. 루이스는 소설 중간중간에 영국의 학교 교육에 대해서는 이튼 칼라 자체가 영국 학교 교육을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이튼 칼라에 대해서도 부정적이지만 이튼 칼라로 대표되는 이 영국 학교 교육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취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와요. 요즘 아이들은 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모르겠어. 뭐 이런 말들이 곳곳에 나와요. 그리고 사자마녀 옷장에서도 나옵니다. 아마 상상력을 가로막는 틀에 박힌 신앙과 이성을 통합하지 못하는 그 교육이 영국의 현재 교육이다라고 비판적 입장을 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나눔 질문이에요. 루이스는 왜 이 당시 영국 공교육을 안 좋게 생각했을까? 조금 수준 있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한번 이 질문에 대해서도 한번 던져보고 나눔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질문입니다. 두 아이가 탐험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폴리가 뒤뜰 정원에서 울어서 얼굴이 몹시 지저분한 디고리를 만나 대화하기 시작하죠. 이 그림 기억나시죠? 디고리의 외삼촌 이야기를 하다가 친해진 겁니다. 근데 마침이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성경을 읽을 때도 마침이 중요하죠. 마침 몇 년 만에 찾아온 눅눅하고 쌀쌀한 날씨 덕분에 밖에서 못 노니까 매일 만나서 이제 디고리네 오랫동안 비어있는 뒷집에 대한 호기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폴리네 집의 천장굴을 통해 탐험을 하기로 합니다. 이 슬레이트 지붕에 있는 천장굴에는 바닥이 없어서 서까래에서 서까래로 옮겨 다녔는데, 이제 서까래가 이거, 이 사이를 옮겨 다닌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폴리는 서까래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보물 있는 금고와 글, 이런 사과를 갖다 놓았대요. 이제 여기가 이제 폴리의 공간인 거죠. 서까래 사이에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어렸을 때 이런 공간들 한 번씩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 많이 들지 않으셨어요? 기억나시죠? 그때 기억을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탐험을 하다가 디고리가 무슨 일을 할 때 폴리가 습관적으로 이런 말을 해요. 네가 한다면 나도 할 수 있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약간 이제 이 폴리 안에 경쟁심이 있는 거죠. 네가 해? 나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 이 아이들은 탐험을 하니까 호기심이 정말 많은 아이고요. 경쟁심도 가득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사건, 사고가 벌어지겠죠. 자, 근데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호기심이 정말 디고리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호기심이 나중에 디고리에게 굉장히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해서 나중에 디고리가 교수가 됩니다. 물론 어려운 일도 생겨요. 이 호기심 때문에 나니아의 악을 두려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호기심 때문에 훗날 교수가 돼요. 이렇게 본다면 호기심이나 경쟁심은 그 자체로 다 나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제가 적어봤어요. 없애야 할 성품이 아니라 어떤 성품이라고요? 다듬어야 될 성품입니다. 그래서 마법사의 중요한 주제인 이 성숙의 관점으로 호기심과 경쟁심을 한번 바라볼 수 있도록 한번 아이들에게 가이드해 주시고, 나눈 질문입니다. 호기심과 경쟁심의 양면성, 그리고 다 안 좋은 걸까? 너에게도 있지 않니? 좋은 점과 좋지 않은 점 나눠보면 좀 풍성한 대화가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사자마녀 옷장에 나오는 커크 교수입니다. 이분이 누굴까요? 바로 디고리예요. 마법사의 조카의 디고리가 사자마녀 옷장에서 커크 교수로 나옵니다. 이제 얘 누구죠? 피터, 수잔. 이 장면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해볼게요. 자, 탐험을 통해서 빈방인 줄 알고 갔는데 가구가 있는 방에 들어가요. 누구의 방이었을까? 누구의 방이었죠? 이 빈방이죠. 호기심을 가지고 들어간 방이 누구 방이었죠? 외삼촌 앤드류의 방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앤드류의 방인지 몰랐어요. 근데 딱 들어갔는데 디고리는 어떻게든 빨리 나가자고 하지만 폴리는 마침 방에 있는 반지에 관심을 기울여요. 왜요? 여자아이잖아요. 그 반지의 마음이 빼앗겨 버립니다. 한번 소설에 나온 내용을 볼까요? 그 반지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반짝거리는 작은 물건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것이었대요. 저희 두 딸도 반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두 딸의 아빠로서 이해가 돼요. 근데 폴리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근데 1장의 제목이 뭐죠? 잘못 들어간 문입니다. 그러니까 잘못 들어간 거죠. 물론 잘못 들어가서 문제도 생기지만 또 좋은 일도 생기기도 합니다. 나중에 이제 크게 보면. 나눈 질문입니다. 나의 경계심을 풀게 하는 반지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이 굉장히 사소하고 단순한 질문 같지만 아이들과 좀 풍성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거는요, 넷플릭스 오리지널에서 공개한 그 마법사의 조카 포스터에 나오는 반지인데요. 바로 이 반지입니다. 노란색 반지, 초록색 반지입니다. 다음입니다. 빈방은 바로 디고리의 외삼촌 앤드류의 비밀방이었어요. 자, 근데 몰랐는데 몰래 벽난로에 있는 이 앤드류 외삼촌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아이가 깜짝 놀랐겠죠. 자, 앤드류의 모습에 대해서 소설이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키가 크고 빼빼 마른 사람이었다. 말쑥하게 면도한 긴 얼굴과 네, 오타네요. 네, 오타도 <laughs> 제대로 봐주세요. 오똑한 콧날에다 눈은 번쩍거리고 잿빛 머리카락은 마구 헝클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 묘사를 보고 아이들에게 그려보도록 하는 것도 좋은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림을 보지 말고, 그림이 이제 나오지만 그림을 보여주지 말고 이 글을 보고 앤드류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소설에 나온 앤드류의 모습인데 잘 그렸죠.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어떤 아이가 그린 그림인데 뭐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좀 더 무섭게 그렸죠. 여기 보면 반지가 나오죠. 눈빛 정말 잘 묘사한 것 같아요. 자, 두 아이를 보자 앤드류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소리 없이 웃어요. 웃고 음흉한 미소죠. 그리고 문을 잠가버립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그 멍청한 누이도 너희한테 힘을 쓸 수 없겠지. 너희들을 보게 돼서 정말 반갑구나. 내가 바라던 게 바로 아이 두 명이었구나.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에요. 이유가 있어요. 자, 어른이 할 행동이 아니라 생각하고 폴리는 가슴이 터질 것 같은 힘든 감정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앤드류는 다른 세계로 가게 하는 반지 실험을 하는 중에 실험 대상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기니피그로 실험을 했지만 동물이기 때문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방법을 설명할 수 없고 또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원래는 디고리를 이용하려고 했지만 이를 간판 레티 이모가 밥 먹다가 맞거든요. 그런데 마침 자기 방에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왔으니 절호의 찬스인 거죠. 그래서 문을 잠그고 웃었죠. 웃고 음흉한 미소를 짓고 두 아이를 실험 대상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자, 근데 폴리가 그래서 굉장히 경계를 해요. 그런데 폴리가 앤드루를 향해 태도가 변합니다. 자, 어떻게 변했고 왜 변했는지를 볼게요. 처음에 폴리는 앤드루의 말과 행동을 보고 도저히 저건 어른이 할 만한 행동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앤드루 정말 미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 근데 이미 처음 방에 들어왔을 때 뭐의 마음이 빼앗겼다고요? 반지의 마음이 빼앗겼어요. 하지만 앤드루를 경계했는데 마침 앤드루가 반지를 주겠다고 하자 경계심이 풀립니다. 책에 나온 내용을 볼까요? 폴리는 이제 두려운 마음이 싹 가셨고 이 늙은 신사가 절대 미친 사람이 아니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게다가 그 눈부신 반지들에게는 묘하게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뭔가가 있었다. 여기 마음이 빼앗겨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폴리는 반지의 마음이 빼앗겨서 처음엔 나쁘다고 생각한, 그리고 자기들을 감금한 앤드류를 좋은 사람으로 생각한 거예요. 이런 나눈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얘야, 아이들과 한다면 폴리처럼 어떤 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너의 판단이 흐려진 경험이 있니? 얘기할 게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어른들도 얘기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폴리가 반지를 끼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사라지죠. 왜 사라졌을까요? 자, 그리고 앤드루가 초록색 반지는 주지 않습니다. 노란색 반지를 만지자 사라졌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질문입니다. 초록색 반지와 노란색 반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궁금증이 생기죠. 이 궁금증을 가지고 2장으로 가볼게요. 자, 사자마녀 옷장에서는 이제 다른 세계로 가는 문이 옷장이었다면 마법사의 조카에서는 반지예요. 그리고 새벽 졸중의 항해에서는 그림 액자죠. 다른 세계로 가는 문이 다 다릅니다. 각 책마다 다른데 한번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눈 질문이에요. 내가 만약 디고리였다면 반지를 집었을까? 너가 만약에 폴리였다면 반지를 집었을 것 같니? 뭐 이런 것도 나눌 수 있는 좋은 또 나눈 질문이겠죠. 이제 4단계입니다. 성경으로 보는 나니아입니다. 제가 디고리와 폴리의 모습과 우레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좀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에 가면 야고보와 요한의 별명이 나옵니다. 이들을 우레의 아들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성격이 불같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누가복음에 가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을 환대하지 않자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해요. 주여, 우리가 불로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십니까? 굉장히 완곡하게 표현했지만 이런 거죠. 예수님, 저 사람들 죽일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정도로 성격이 불같았고요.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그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한 자리를 달라고 해요. 복음서마다 이 말을 한 사람이 누군지 조금 다르게 표현되지만 분명한 것은 야고보와 요한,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똑같이 이런 생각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욕심도 많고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그런데 훗날 야고보는 첫 순교자가 되지만 요한은 90세 이상의 고령이 되기까지 살아서 요한서신과 계시록을 씁니다. 근데 놀라운 점은 이 우레의 아들, 성격이 불같았던 요한이 쓴 요한일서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무려 18번이나 나옵니다. 사랑장으로 유명한 고린도전서 13장보다 많이 나와요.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가 사랑의 사도로 변하는 거죠. 자, 이것과 이 내용과 디고리와 폴리를 좀 연결해 보겠습니다. 디고리의 폴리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그냥 정말 평범하게 만날 수 있는 초등학생이에요. 이 아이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매우 평범하기 때문에 사실은 눈에 확 띄지 않아요. 그냥 옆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호기심과 경쟁심이 강한 아이들이에요. 자, 그런데 주목할 게 뭐냐면 나니아 연대기 첫 번째 책인 이 마법사의 조카의 제목이 마법사의 조카라는 거죠. 사실 원래는 루이스가 이게 여담인데 디고리와 폴리로 정했다가 출판사가 책 제목을 바꾸었고 루이스가 받아들였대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누구예요? 조카 디고리예요. 그러니까 아슬란도 아니고요. 제이디스 여왕도 아니고 평범한 아이예요. 호기심 많고 경쟁심 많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부모라면 말렸을 법한 위험한 탐험을 하죠. 그리고 반지를 탐내고요. 폴리는 결국 반지를 탐내다가 앤드류의 게임에 넘어가고요. 나중에는 디고리가 실수해서 나니아의 죄가 들어와요. 정말 큰 실수를 해요. 죄를 두려운 장본입니다. 그리고 디고리의 집안은 어때요? 엄마는 죽어가고요. 아버지는 멀리 계시고요. 괴상한 이모와 삼촌과 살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이 평범하고 아무렇지도 않고 영웅 같지 않아 보이는 이 디고리가 주인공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디고리가 점점 점점 자라갑니다. 실수와 어려움 속에서 자라가고 그 배후에 아슬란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중에 사자마녀 옷장에 나오는 늙은 커크 교수로 자라납니다. 영화나 소설에 보면 이 커크 교수는 정말 인자하고 깊이를 소유한 어른이 되거든요. 이 디고리가 긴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자라간다는 거죠. 마치 요한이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에서 사랑의 사도로 변한 것처럼요. 이것을 한 미술가의 작품을 통해서 좀 연결해 볼게요. 피에타 잘 아시죠? 미켈란젤로 이 피에타가 정말 유명하죠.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낸 작품인데 오른쪽은요, 유명하지 않습니다. 독일의 미술가인 콜비츠의 피에타입니다. 굉장히 투박해요. 이 둘을 비교해 보세요. 정말 투박한데 그럼 왜 이렇게 투박하게 피에타를 만들어냈는가에 대한 얘기인데, 콜비츠가 자신의 작품을 염두에 두고 예술과 삶에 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청소년을 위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박양구 목사님께서 쓰신 책을 제가 참고했거든요. 이런 말을 해요. 예술에서 아름다움만을 추구하는 것은 삶에 대한 위선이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게 정리했습니다. 위인전엔 영웅담이 가득하죠. 읽으면 도전을 주지만 괜스레 내가 작게 느껴져요. 하지만 삶에는 잘남과 위대함만 있지 않고요. 디고리와 폴리처럼 실수와 못남이 공존하는데 때로는 후자가 삶을 더 위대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콜비치는 예술작품이 가시적으로 아름답기만 하다면 그것은 삶에 대한 위선이라고 했던 거죠. 여러분 성경의 인물을 보십시오. 아브라함, 모세, 다윗 모두 믿음의 영웅이지만 인간적 연약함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은혜 안에서 아름다움으로 승화되죠. 디고리와 폴리는 평범하고 실수 많은, 때론 중대한 실수를 저지르는 우리와 같습니다. 마법사의 조카의 주인공이 다른 판타지처럼 특출난 능력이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점을 주목하세요. 평범한 우리입니다. 그런데 그 평범함과 연약함 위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내용을 C.S. 루이스의 절친인 J.R.R. 톨킨의 작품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호빗으로서 좀 연결해서 하나 더 생각해 볼게요. 저는 반지의 제왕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여기 나오는 영웅이 호빗입니다. 호빗은 반인들이에요. 키가 작은. 그래서 바깥 세상 사람들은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존재예요. 그런데 이들이 주인공입니다. 자, 반지 원정대에서 엘론드가 한 말 읽어볼게요. 우리는 반드시 그 길을 가야 하고, 하지만 무척 험한 길이 될 거요. 힘이나 지혜로도 그 길을 가긴 어렵소. 이 원정은 강한 자만큼의 희망을 품은 약한 자가 해야 된다. 강자의 시선이 다른 곳에 쏠린 사이에 작은 손들이 꼭 그래야 했기 때문에 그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반지의 제왕은요, 성경적 가치관이 아주 깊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신다는 진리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보면 얘네들이 호빗이죠. 반인이에요. 이렇게 작습니다. 빌보 베긴스. 조그맣잖아요. 근데 얘네가 영웅이에요. 이렇게 얘네들이 영웅이 아니에요. 빌보 베긴스가 영웅으로 등장을 합니다. 소린도 그렇고요. 보시면 얼마나 작은지 보세요. 뭐 간달프나 이런 애들보다 정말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빗과 디고리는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세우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연약함, 부족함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리고 연약함을 무시하는, 외면하는 세상의 메시지에 휘둘리지 말고 연약함 위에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 소설을 읽으면서 그런 또 도전 메시지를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5단계 적용 및 실천입니다. 첫 번째, 연약하고 평범한 사람의 위대한 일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 속에, 소설 속에, 주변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자녀와 함께한 활동인데요. 13페이지를 읽고 힘든 상황에 처한 디고리에게 세 줄 편지 쓰기. 엄마는 아프고 점점 죽어가고 있고 아빠는 인도에 계시고 그런 상황에 있는 디고리에게 위로 편지를 쓰는 그런 활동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이런 디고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활동 이후에 꼭 그들에게 문자 보내기, 안부 문자, 위로 문자, 때로는 전화 연락하기, 또 찾아가기, 기도하기, 또 이런 식으로 또 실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광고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2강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네, 매주 업로드할 예정인데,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격주로 올라올 수 있다는 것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안과 학생용 교재 워크북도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1강 강의 영상 업로드 위에 1강에 해당되는 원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만든 5분 나니아 여행 영어, 일명 오나영 담당하신 분이 우리 쌤쌤 유영만 집사님, 그리고 수쌤 양성훈 집사님, 정말 탁월한 영어 강사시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들으시고 또 나니아를 영어로 읽는 그런 도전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여기 나오는 도서들을 참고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1장 잘못 들어간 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